Roll up이라는 척추분절이 핵심인 복근 운동을 배워보실 거예요. 이 동작은 복근을 컨트롤해서 척추를 마디마디 움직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앞서 배우시는 기초 동작들을 충분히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AB prep 그리고 half roll back이 있는데요. 영상 속의 body처럼 편평등인 회원에게 매우 좋은 동작입니다. 준비 자세 알려드릴게요. 누운 자세에서 척추 골반 중립, 두 다리는 모두 뻗어서 좌골 너비 외전, 배측 굴곡으로 준비, 두 손은 흉곽 열리지 않게 두 손 귀 옆에 만세. 마시는 호흡에 두 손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두 손 허벅지 쓸듯이 내리면서 head nod 거쳐서 갈비뼈 밀어내리는 느낌으로 상체 앞으로 굴곡합니다. 이때 누운 U자 모양 되실 거고요. 시선 매트. 어깨 높이로 손 들고 계셔야 돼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꼬리부터 말아서 눕기 시작해서 내쉬는 호흡에 누워서 귀 옆에 만세까지 갑니다. 마시는 숨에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숨에 imprint 거쳐서 roll up. 마시는 숨에 꼬리부터 눕기 시작해서 내쉬면서 귀 옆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올라오세요. 네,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움직이는 느낌이고요. 마시는 호흡에 좌골 뒤로 눕기 시작하면서 만세까지 갑니다.